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논평에 앞서 일단 먼저 요즘은 정말 그 눈꼴 사납던 이준석의 상통을 보지 않게 되어서 얼마나 즐겁고도 기쁘고도 또 그리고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준석이 사라지고 나니 다시 또 권성동이 꼴불견이네요. 혼자서 당대표 직무대행에다가 원내대표까지 국힘당 이 집권 여당의 모든 권력을 혼자서 두 손아귀에 모조리 틀어쥐고 있는 거잖아요. 이에 대해서 많은 해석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오늘 논평에서는 권성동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권성동은 지금 아주 급격하게 굉장하게 빠른 시간 내로 몰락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째, 보수파 국민들과 국힘당의 당원들, 특히 이번에 이준석을 제거하는 데서 가장 열성적으로 앞장에 섰던, 이를테면 죽도록 이준석이 싫은 보수파 쪽의 그 국힘당의 지지세력들 눈에 권성동 또한 이준석 못지않게 굉장하게 밉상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모두 잘 아시잖아요. 권성동은 보수파 국민들에게 원죄가 있는 사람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 국회 법사위원장의 신분으로 헌재에 나가서 검사역을 했던 사람이 바로 권성동 아닙니까? 때문에 지금 권성동이 이 국힘당의 권력을 비록 잠깐이긴 합니다만은 남은 몇 달 동안이라도 모조리 혼자 틀어쥐고 있는 데 대하여 이 자체를 오히려 이준석보다도 훨씬 더 나쁘게 보고 있는 국민들이 아주 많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이렇게 이준석 못지않게 밉상인, 그러니까 보수파 국민들과 국힘당의 당원들의 눈에 잔뜩 미운털이 박혀있는 권성동이 손아귀에 들어가 버린 국힘당의 지지율은 오로지 더 추락하는 일만 남아있다는 사실입니다. 100% 단언하건대 권성동이 체제하에서는 비록 그것이 잠시 임시방편이긴 합니다만은 국힘당의 지지율이 절대로 회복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권성동 때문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까지도 함께 더 곤두박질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권성동이 어떻게 살아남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어쩌면 이준석보다도 더 급격하게, 더 비참하게, 그리고 더 황당하게 몰락하게 될 가능성이 아주 큰 것입니다. 두고 보세요.
권성동뿐만 아니라 솔직히 정진석이니 장제원이니 윤한홍이니 하는 이런 모든 이른바 윤핵관 중에 윤핵관들로 불리고 있는 자들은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덕분에 굉장하게 잘 나가듯이 보이지만 정작 일반 국민들이 마음속에서 이 자들은 지금 이준석 못지않게 굉장하게 미운 털이 박혀가고 있는 중이라는 것입니다. 그 가장 좋은 증거가 뭡니까? 보수파 국힘당의 자기 당대표 지지율 여론조사가 얼마 전에 나왔었잖아요. 이른바 윤핵관들이라고 하는 자들, 이를테면 권성동, 정진석, 그리고 거기에 장제원까지 이들 지지율이 많아봐야 4%에서 5% 정도 아닙니까? 3%에서 2%가 나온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게 바로 지금 윤핵관들을 바라보고 있는 국민들의 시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자들한테 이 당을 맡겨놓으면 어떻게 되죠? 지지율이 아주 개바닥인데 그 지지율이 상징하는 국민들의 곱지 않은 시선이 그대로 올곧이 윤석열 대통령에게로 몰려갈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미 윤석열 대통령은 자기 당대표 적합도에서 지지율이 겨우 2%에서 4, 5% 사이를 오가고 있는 이 눈꼴 사나운 윤핵관들 때문에 그야말로 망신살이 뻗칠 대로 뻗쳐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쯤 되면 이번 차기 당권주자 지지율 조사에서 많아봐야 4, 5%밖에 나오지 못하고 있는 윤핵관들은 정말 스스로 자기 주제를 알아야 하고 스스로 부끄러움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그 누구보다도 윤석열 대통령의 짐이 되어 있는 것이 다름 아닌 바로 이 윤핵관들이라는 사실을 이들 윤핵관들이 스스로 이걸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항상 하는 주장이지만 윤핵관들 모두 자기 주제를 좀 알고 진심으로 윤석열 정부가 성공하기를 바란다면 우선 권성동부터 앞장에서 솔선수범하는 자세로 자기 당대표 출마하지 않는다는 선언부터 하시기를 바랍니다. 출마해봐야 될 리도 없고 또 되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때문에 윤핵관들은 우선 권성동부터 앞장에서 자기 당대표 출마하지 않는다는 선언을 하시고 나머지 윤핵관들도 모두 함께 윤석열 정부의 공동운영자이신 안철수를 중심으로 똘똘 뭉치시기를 진심으로 권고합니다. 더구나 자기 당대표 적합도에서 안철수 대표의 지지율이 25% 가장 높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뒤로 따라붙은 나경원의 지지율이 겨우 12%입니다. 권성동, 정진석, 장제원 이 세 분의 지지율을 다 합쳐도 나경원을 못 따라잡는데 나경원의 지지율이 안철수의 지지율 절반이도 못 미치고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답은 이미 나와 있는 것 아닙니까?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일정 변화는 있을 거예요. 권성동의 경우는 한 6개월쯤 권력을 쥐고 휘두르면서 당내 세력을 구축하는 데 성공하면 지지율이 반등할 수 있으리라는 그런 헛된 개꿈을 꾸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거기다 또 나경원까지 나경원 역시 당내에서는 지난번 이준석과 경쟁할 때 당내 지지표가 훨씬 더 많이 나왔던 점을 밑천으로 삼고 지금 벌써부터 언론에 나와서 당대표 출마 의사를 밝히고 있더라고요. 정말 죄송하지만 나경원 역시 헛꿈을 꾸고 있는 것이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나경원의 지지율이 권성동이나 정진석보다 훨씬 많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나경원 또한 100% 당대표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내 지지표는 꽤 나올지 몰라도 나경원에 대한 국민 여론조사는 말짱 빵점 아니겠습니까? 나경원이 이준석에게 졌던 것도 바로 그 때문이었잖아요. 거기다 나경원에게는 오히려 권성동이나 김기현보다 훨씬 더 많은 문제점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선 첫째, 나경원은 지금 원내가 아닌 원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원내가 아닌 원외 당대표가 얼마나 무기력한지를 다름 아닌 바로 이준석의 사례가 얼마나 많은 것을 설명해주고 있습니까? 이번에 이준석이 이렇게 허무맹랑하게 그냥 썩은 나무막대기처럼 한방에 부서져버린 이유 가운데는 다름 아닌 바로 그가 원내가 아닌 원외 당대표인 것도 아주 중요한 작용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더구나 윤석열 정부를 뒷받침해야 하는 집권 여당으로서 이 국힘당이 가장 강력하고도 힘 있는 정당으로 탈바꿈하지 않으면 정말 안 되는 이때에 나경원같이 원외 당대표가 나오면 이건 벌써 첫 시작부터 거대 야당인 더불어민주당한테 한 수 지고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둘째는 나경원은 그동안 연전 연패를 한 패장이기 때문에 징키스가 영 안 좋습니다. 보세요. 지난 총선 때는 동작에서 저쪽에 더불어민주당의 초선인 이수진에게 졌습니다. 그래서 동작을 민주당이 빼앗겼잖아요. 거기다 또 지난번 당대표 경선에서는 초짜도 아닌 마이너스 3선에게도 또 졌습니다. 명실공히 패장이 한 사람이죠. 당내에서도 졌고 당내에서도 졌고 모두 졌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이번 이준석이 징계로 모든 언론들이 지금 국힘당은 다시 자유한국당 시절로 되돌아가는 것이 아니냐고 의심하고 걱정하고 있잖아요. 이런 때 진짜로 자유한국당 시절에 그 원내대표 나경원을 당대표로 선출한다? 선출될 리도 없겠지만 출마한다는 자체가 이건 진짜로 자유한국당으로 되돌아가겠다고 아주 공공연하게 대놓고 선언한 것이나 무슨 다를 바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넷째는 지난 4.7 서울시장 보선 때 당내 경선에서 나경원이 어떻게 되어 오세훈에게 졌는가를 생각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오세훈이 나경원을 이긴 것은 중도로의 확장성 때문이 아니었습니까? 그때도 나경원은 역시 당내 지지율로는 오세훈을 이겼지만 국민 여론조사에서 졌던 거잖아요.
이준석에게도 역시 그렇게 지었던 거고요. 다시 말씀드리자면 나경원으로는 이 국힘당이 근본상에서 중도로 확장을 할 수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냥 나경원 하면 당시 자유한국당의 당대표였던 황교안과 함께 오늘이 더불어민주당의 180석이나 안겨준 기억을 떠올리게 만든 인물 아닙니까? 그 외에도 또 아주 많은 이유와 원인이 있지만 제가 여기서 일일이 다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한마디로 하면 나경원 역시 당대표 꿈을 거두시기 바랍니다. 출마를 해봐야 100% 안 됩니다. 지금 당장 현재 지지율로도 이미 안철수에게 더블 스코어로 뒤지고 있고 좀 더 시간이 지난다고 해도 결코 더 이상으로 반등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감히 장담을 하건대 만약 안철수, 나경원 양강구도로 잡히게 되면 윤핵관들이 지지율 모두 안철수에게로 집중될 것은 너무나도 명약관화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거기다 김기현, 배현진까지도 저는 100% 안철수를 선택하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 나경원은 정말 굉장하게 망신만 당하고 말 것입니다. 그런 망신을 절대로 스스로 자초하지 마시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권성동도 윤핵관들도 그리고 나경원까지도 모두 하나같이 안철수를 중심으로 뭉치시기를 바랍니다. 안철수만이 이 국힘당을 살릴 수가 있고 나아가서 윤석열 정부를 성공시킬 수가 있으며 그리고 이태 뒤 총선에서도 이 국힘당을 180석의 거대 야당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왜 이렇게 주장하는가? 그건 아주 간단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안철수 대표님은 한마디로 하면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윤석열이 성공하는 대통령이 되어야 이 대통령을 만들어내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안철수에게도 다음 차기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른 대선 주자들은 혹한 자기 유불리와 이익에 따라서 정권 말미에 가면 오히려 대통령과 각을 세우면 본인에게 도움이 된다고들 말하지만 그러나 안철수만은 절대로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윤석열 정권을 창출하는 데서 안철수 대표님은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즉 이 윤석열 정권의 최대 주주가 다름 아닌 안철수 대표님이시기 때문에 이 정권이 성공하면 안철수도 성공하는 것이고 이 정권이 실패하면 따라서 안철수도 함께 실패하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윤석열 정부가 실패하면 안철수 대표님에게는 자기가 없습니다. 임기 말에 윤석열 대통령과 여타의 모든 대선 주자들이 각을 세울 수 있어도 유일하게 안철수 대표님만은 각을 세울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이 몰락하면 안철수도 함께 몰락하는 것이고 윤석열이 성공해야 안철수도 함께 성공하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윤석열 정부가 성공하기를 바라는 보수파 국민들과 국힘당의 당원들 모두 누가 진정으로 정말 자기 자신의 운명까지 함께 내걸고 윤석열 정부를 위해서 멸사봉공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정말 잘 분별하셔야 합니다. 그 사람은 안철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우선 권성동부터 시작해서 정진석, 장제원 등 모든 윤핵관들뿐만 아니라 여기에 김기현, 나경원까지 모두 포함하여 여러분들 모두 하나같이 안철수를 중심으로 똘똘 뭉치시기 바랍니다. 그게 이 집권여당 국힘당도 살리고 그리고 윤석열, 안철수 공동정부도 성공시키고 나아가서는 나라도 살리는 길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윤핵관들 모두 정신 차리십시오. 제발 자기 주제를 좀 아시기 바랍니다. 자신들의 체급과 체중이 도대체 몇 파운드 가는지를 저울에 떠보시고 나서 담은 뭐라도 욕심을 내든지 하십시오. 당신들은 이미 윤석열 대통령 덕분에 정말 자기 분수에도 맞지 않은 많은 것을 지금 이미 가지고 있잖아요. 거기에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주 빠른 시간 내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